현재 세계 인구는 약 육십억, 그중에 칠십오 퍼센트가 도시공간에 집중돼 있다. 앞으로 오십 년 뒤에는 세계 인구가 두 배로 증가할 것이며 도시 인구 또한 약 구십억으로 늘어날 추산이다. 도시 인구의 증가는 도시교통 인구의 증가를 의미한다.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도시교통 인구에 반해 도로 공간은 한정돼 있고, 이 도로 확장의 한계성을 극복하기 위해 개발된 것이 지하철이다. 그렇다면 과연 지하철이 도시교통 문제 해결의 최선의 대안이며 문제점은 없는가? 현존 도시철도별 특성을 비교 분석해볼 때 수송 능력 측면에서는 도로교통 한 개 차선의 시간당 수송 능력이 천 명인데 반해 지하철은 시간당 육만 명, 경전철 삼만 명, 노웨이트는 오만 명이다. 총 여행시간은 약 이십오 분 내외로 차이가 없으나 노웨이트의 건설 기간은 지하철과 경전철에 비해 현격히 단축된다. 건설비 측면에서도 보시는 바와 같이 지하철과 경전철은 막대한 토목공사, 광활한 차량기지 건설, 대규모의 전력설비, 복잡한 신호설비 등을 필요로 하는 반면 노웨이트 시스템은 경량 밀폐 튜브형 지상 구조물로 건설됨으로써 지하철 건설 비용의 약 사분의 일에 불과하며, 특히 운영비 측면에서는 운영 인원과 소비 전력이 지하철 대비 약 십분의 일이면 충분하다. 실제 사례 기준으로 본 수익성 측면에서도 지하철과 경전철은 막대한 정부 지원금이 투입돼 만성적 원금 상환 채무와 지급이자 누적 결손에 의한 정부 재정 부담이 가중되어 재정적 한계 상황에 직면한 반면, 노웨이트는 한 푼의 정부 지원금 없이도 자체 수익성이 확보되어 백 퍼센트 민간 투자로 사업 수행이 가능하므로 향후 지방정부의 안정적 재정 수익원으로 기여하게 될 것이다. 도시철도의 새로운 대안으로 제시된 노웨이트의 기본 원리인 노웨이트 아코디언 시스템은 승강장의 일정 구간 전부터 궤도를 일정한 각도로 벌려지게 함으로써 기본적으로는 직선 운행하던 차체를 서서히 구십 도로 접히게 해준다. 그 과정에서 전차가 기계적으로 감속하게 되고 승객은 승강장에서 안전하게 승하차할 수 있다.
이것은 노웨이트 시스템의 역사 및 승강장의 모습이다. 이것은 노웨이트 본선의 모습으로서 도로 위에 설치되는 경량 밀폐 튜브 구조물 형태로 획기적으로 경량화 단순화시켰다. 노웨이트 시스템은 세계 최초로 개발된 도시철도 시스템으로서 전 차량이 하나로 연결되어 주행 구간에서는 시간당 삼십육 킬로미터의 속도로 운행되며 승강장 전후에서 정차 없이 가감속하여 연속 연결 운행되는 시스템으로서 중앙 컴퓨터에서 주행 속도를 자동 제어하게 된다. 그렇다면 기술 운영적 측면에서 지하철과 노웨이트 시스템의 재원을 비교 분석해보자. 노웨이트는 재원 비교 측면에서도 지하철의 평균 운행 속도인 삼십삼 킬로미터에 비해 이십칠 킬로미터로 손색이 없으며, 또한 지하철은 승강장에서 정차하는 반면 노웨이트는 초속 영 점 팔 미터인 수평 에스컬레이터의 속도로 정차 없이 계속 주행을 한다. 그럼 승차 평균 소요 시간은 어떤가? 기존의 지하철은 승강장의 위치가 지하 삼 층 내지 육 층인데 반해 노웨이트는 에스컬레이터로 두 개 층만 이동하면 됨으로써 승차 소요 시간이 지하철 대비 약 사 분이 단축된다. 안전성 측면에서도 노웨이트는 연속 연결 운행으로 철도에서 가장 위험한 요소인 충추돌이 원천적으로 불가능하다. 또한 저속 운행으로 탈선의 위험이 전혀 없으며 승강장과 본선이 이동 보도로 맞물려 있어 승강장에서의 추락 사고도 있을 수 없다. 이곳은 신개념의 도시철도 노웨이트가 도시를 누비고 있는 가상도시다. 노웨이트 시스템으로 이곳 정부가 얻는 실리는 무엇인가? 노웨이트 시티는 다른 도시처럼 만성적인 지하철 운영 적자를 걱정할 필요가 없다. 오히려 노웨이트 시스템을 도시정부의 수익사업에 적극 활용해 재정 수입을 늘리고 있으며, 노웨이트는 그 도시 여건에 맞춰 조화로운 디자인이 가능함으로써 도시 미관이 수려해지고 환경 친화적 도시 구현에도 한몫을 한다.
그럼 노웨이트 시스템으로 시민이 누리고 있는 편익은 무엇인가? 총 여행시간의 단축은 물론 소음이 적은 운행으로 마치 승용차를 탄 것 같은 편안함으로 여행을 즐기고 있다. 이러한 측면에서 노웨이트는 편리하고 수익성이 보장되는 교통 시스템의 새로운 대안이 될 것임을 확신합니다. 이십일 세기 새로운 밀레니엄의 서막을 여는 신개념의 도시철도 노웨이트. 감사합니다.